안녕하세요. 오기남 차가버섯 대표 오기남입니다. 오늘은 차가버섯 추출 분말의 효능, 결국 원료가 중요한 이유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 원료 차가버섯 외에 다른 성분이나 첨가제가 들어간 제품도 나오긴 하지만 차가버섯 추출 분말은 기본적으로 차가버섯만을 100% 원료로 만드는 제품인데요. 차가버섯 추출 분말의 품질은 원료로 사용되는 차가버섯의 품질을 넘어설 수는 없습니다. 나쁜 원료를 사용해서 좋은 제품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거꾸로 좋은 원료라도 생산 과정이 부실할 경우 나쁜 제품은 만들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차가버섯 추출 분말의 품질을 가장 크게 좌우하는 것은 원료로 사용되는 차가버섯의 품질입니다. 10여 년 전만 해도 한국의 차가버섯 업체들은 좋은 차가버섯 원료를 구하기 위해 많은 비용을 쓰고 여러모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러나 좋은 원료를 구하는 노력이 티가 나는 것이 아니고 한국 차가버섯 시장은 품질보다는 가격 위주의 경쟁 시장으로 바뀌었습니다. 차가버섯 업체들은 이제 원료의 품질보다는 마케팅이나 홍보에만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원료 얘기는 하지 않고 생산 과정에 대한 아주 사소한 장단점만을 부각해서 소비자를 혼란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 현지에서는 중국과 한국의 업체들이 가격만 싸다면 품질은 보지도 않고 차가버섯 원료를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을 섞어서라도 가격만 낮춰서 차가버섯 추출 분말 제품을 만들어 달라는 한국 업체의 요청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만약 차가버섯이 양식이나 재배를 해서 자라는 것이라면 사실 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크기나 품질이 다들 그만그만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차가버섯은 10여 년 이상을 야생에서 자라는 자연산입니다. 차가버섯 하나하나가 자라온 환경이 틀리고 나이가 다릅니다. 생긴 것이 다르고 영양분이 다릅니다. 같은 소고기라도 품질과 가격의 차이가 큰 것과 비슷합니다. 100개의 차가버섯이 있다면 1등부터 100등까지 쉽게 줄을 세울 수 있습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사소한 기술적인 얘기나 수치를 강조하는 업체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제품 외엔 제대로 된 제품이 없는 것처럼 떠드는 업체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품질에 자신이 없으면 말이 많아집니다. 나쁜 원료로 좋은 제품을 만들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늘은 차가버섯 추출 분말의 효능, 결국 원료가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